초 전에 넘어지시니까, 네. 제가 너무 빠른 걸음으로 왔나 봅니다. 다음 관에 갈 때는 좀 더 공주 걸음으로 가야겠어요. 네. 어, 오늘 이렇게 이십 주년 이벤트 언팩 행사 프리미엄 시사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이벤트는 올 초부터 계획을 해오면서, 어, 꾸준히 차근차근히 만들어 왔습니다. 뭐 비록 상영 시간은 삼십구 분, 사십 분 정도 되거든요. 어, 그 정도의 시간이지만 그 안에 정말 꾹꾹 눌러 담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저희 뭐 시나인 엔터테인먼트 분들과 저의 주변 스태프분들과 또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열심히 만들어 왔습니다. 어, 즐겁게 신나게 내년을 맞이할 그런 이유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연말에 여러분들 모시게 됐고요. 집안에서 편안하게 유튜브로 시청을 하셔도 될 텐데 굳이 이 엄동설안에 여기까지 모신 이유는 서로의 어차피 모여서 볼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laughs> 어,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환호하고 같이 박수치고 즐거워하면서 봐주시면은 설레임이 좀 더 증가되잖아요. 네, 올 연말에 공연을 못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즐겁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사실은 티저입니다. <laughs> 너무나 약간의 <laughs> 과장 광고가 포함된 <laughs> 티저이기 때문에 내년에 잘 수습을 해야 할 텐데 어, 건강 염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건강관리 잘 하면서 내년 여러분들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볼 테니까 사실 이십 대만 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할 때가 있긴 한데 어, 운동선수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삼십 대가 더 체력이 좋아질 때라고 하더라고요. 인생의 가장 이렇게, 네, 몸이 좋을 시기라고 하니까 운동 열심히 하면서, 네, 관리 잘 하면서 막 어이없다는 듯이 웃고 있는데 <laughs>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그, 그냥 정신 승리하는 거죠. <laughs> 열심히 몸도 만들고 준비를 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실 때마다 좋은 에너지로 보답을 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바쁘시고 고되시겠지만 한 번씩 시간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참 살아가면서, 어, 이제 우리 같이 늙어가고 있는 처지잖아요. 맞지 않나요? 네. <laughs> 앞에서 엄청 크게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남는 건 뭐 사진이나 영상 이런 기록들 그리고 좋았던 추억들밖에 없더라고요. 네, 저의 가장 오랜 친구분들께 네, 어, 제일 먼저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모시게 됐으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전해주세요. 네.
아, 저 생일인데
와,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요. 생일, 잠깐만. 이름이 해담, 해담님. 네, 죄송해요. 갑자기 이름, 네. <laughs> 해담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담님. 생일 축하합니다. 유! 땅끝 해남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 몰래 오셨다고 합니다. 좋은 선택이셨어요. 네. 네. 콘서트 때 정장? 오, 약간 정장인가요? 아니면 유니폼 같은 건가요? 정장. 스마트의 정장? 수트? 오, 알겠습니다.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일본 팬클럽은 활동 계획 따로 없으신가요?
스미마센. 그러니까요. 일본 데뷔 이십 주년 기준, 기준이기 때문에 네, 더 일본에서도 좀 활발하게 해야 하는데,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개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활동하는 것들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추후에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옷 코디 컨셉이 뭐예요?
오늘, 오늘 약간 다람쥐 누구냐? 오늘 여친 룩인데요? 다람쥐예요? 오, 그렇구나. 그럼 다람쥐입니다. 네. 네.
칠 집도 준호님이랑 작업하나요?
네, 준호가 지금 영혼이 탈탈 털리고 있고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옆에서 춤춰주는 거랑 막 치어리딩 하는 거랑 이런 건데, 어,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호도 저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것도 <laughs> 그렇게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 또 주변에 좋은 음악가 친구들이 많아요. 물의 여행 함께 작업했던 하은이라는 친구도 있고, 기타 치는 신우라는 친구도 있고, 또, 어, Way Back Home으로 유명한 슌이라는 친구도 있고, 주변에 음악하는 친구들이 정말 좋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에센스들을 받고 서로 이야기하고 합의해 나가면서 조금씩 진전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 유튜브 컨텐츠는 다양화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그것에 대해서 잠시 후 공개됩니다. 네. 네.
혹시 사 집 엘피 기대되는데 일 점 오 집이나 육 집이나 뭐 다른 앨범들도 엘피 발매 계획이 혹시 있을까요?
어, 그것에 대해서는 저희 씨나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가 사 집부터인데요. 그 이후에도 뭐 몇 개가 찢어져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근 앨범들은 조금 향후에 차차 발매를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 가지가 좀 더 정리가 돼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인스타 라이브 언제 해주세요?
인스타 라이브가요. 라이브를 하면 팔로워가 떨어지더라고요, 인스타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윤하가 아니야 그런 건가 봐요. 제가 굉장히 요즘 고민이 많아요. 트윗을 하면 할수록 팔로워가 떨어지고 인스타 라이브를 하면 할 때마다 한 사백 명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가만히 있는 게 중간이라도 <laughs> 간다라는 생각인데 아무튼 소통을 하는 플랫폼은 지금 유튜브를 기반으로 하려고 우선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크리스마스 때요? 일할 것 같아요. 네, 아마 네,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뭐 하세요? 성당 가는구나. 맞다, 주님을 잊었네요. 저 성당에 가봐야 되겠습니다. 네, 리마인드 감사합니다. 네, 주님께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작업을 하다가 잘 안 되실 때 어떻게 극복을 하시나요?
아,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단은 오늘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나가고 나면은 주워 담아야 되기 때문에 하, 정말 힘듭니다, 지금 사실. 그래서 매일매일 극복을 하고 있고요. 극복하는 방법은 우선은 매일 출근하는 방식으로 잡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솔직히 매일 출근이 잘 안 되거든요. 중간중간 스케줄도 있고 뭐 또 그러고 뭐 살다 보면 뭐 일이 많아요. 어느 날 뭐 결혼식도 가야 되고 왜 이렇게 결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끼어들어가지고 매일 출근하기는 되게 어렵지만 어, 가능하면 좀 루틴이 그쪽으로 가게 맞춰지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엉덩이 싸움이 최고라는 거는 준호하고 저하고 둘 다 동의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편지 오늘은 안 받아가시나요?
편지 오늘은 받아갈게요. 네.
에스엔에스 공개됐을 때 가장 띠용했던 게 닉소님인데 예전부터 연이 있으셨던 건지 아니면 이번에 어떻게 뵙게 된 건지.
아, 뜬금없이 부탁드리긴 했습니다. 뭔가 신뢰도가 생길 것 같았어. <laughs> 네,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흔쾌해 해주셔서 처음에는 약간 보이스피싱인 줄 아셨대요. 아내분께서 먼저 전화를 받으셨는데 윤하요? 그 윤하 비밀번호 사팔육 그 기다리다 그 윤하가 왜? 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해외에 계셔가지고 뭐 조금 소통이 서로 느리기는 했지만 흔쾌해 해주셨습니다. 네.
콘서트 언제 할 예정이세요?
오, 그것에 대해서는 잠시 후 공개됩니다. 네, 네.
헤어스타일 왜 이렇게 오신 이유?
혹시 흑발장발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흑발장발 할까요?
네.
당장이라도 할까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대표님하고 합의가 필요한데 지금 이 탈색모를 까만색으로 다시 하잖아요? 그러면은 정규 앨범 때는 탈색을 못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것에 대해서 일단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안, 안 되나요? 그러면? 그럼 흑채 같은 걸 뿌리고 다니는 것도 <laughs> 네. 네.
어, 혹시 시즌 그리팅을 어, 찍게 되신 계기와 내년에도 계속 찍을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시즌 그리팅은 지금까지 매년 나와왔습니다. 네. 그 혹시 뉴비신가요?
아, 네, 죄송해요.
네? 아니에요. 전혀 죄송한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그러고 살았다는 것뿐이지. 그거 앞으로도 안 할 수도 있는 건데 앞으로 계속 할 거냐고 물어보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죠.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기대해 주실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그리팅이 컨셉이 공개가 됐나요? 어디까지 공개가 됐죠? 네? 판매까지 끝난, 그러니까 본편은 아직, 아직인 거죠? 네, 받아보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네, 네, 아, 저, 네.
언니 스케줄을 소화하려면 오백만 원이면 될까요?
오백만 원이요? <laughs> 현실적, 제가 안 따져봐가지고. <laughs> 어, 너무 미안하다, 갑자기. <laughs> 어, 오백만 원 되지 않을까요? 되, 될 것 같은데, 이제 하기 나름이겠죠. 팬싸를 오해를 다 온다든지 그러면 이제, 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칠십 퍼센트, 스케줄의 칠십 퍼센트를 함께 할 때 오백만 원이면 되냐? 와, 진짜 일단 제가 감사, 너무 감사. 아니, 항상 너무 죄송한 게 제가 친구비를 받는 <laughs> 입장인 게 너무 죄송해요. 같이 추억을 만들자고 해놓고 이렇게, 어, 하지만 네, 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돈이 아깝지 않게, 돈은 여러분의 시간과 맞바꾼 산물이잖아요. 그게 정말 아깝지 않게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생각했을 때 이- 이번에 나올 앨범 기대랑 걱정 몇 대 몇이에요?
예?
기대랑 걱정 비율이 어떻게 돼요?
기대랑 걱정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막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어, 네, 기대 백, 걱정 백인 것 같아요. 네. 걱정은 원래 좀 불안함을 많이 느끼는 성격이라서 뭐만 좀 삐걱거려도 되게 불안해하는 편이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긴 한데, 근데 요거를 또 한 템포 넘어서야, 한 단계 넘어서야 제가 다음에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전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나 나중에 캐롤 한번 내주세요.
네, 캐롤 알겠습니다. 네.
요새 명인데 오늘 보고 가.
오늘 저는 보고 가지는 못하고요. 또 뒤에 해야 할 것들이 남아있어서 네, 어, 이따가 공지가 되어 있나요? 이따 저녁? 아, 네. 공지가 안 되어 있구나. 깜짝이다, 깜짝. 진짜 깜짝 놀래시게 올게요. <laughs> 네. 네.
혹시 열 시에 스트리밍 하는 그 영상만 바로 공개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것처럼 언니가 라이브 방송을 그 전에 키는 건지.
어, 막 눈치가 너무 빨라서 소름이 오소소 돋을 지경이죠? 어, 글쎄, 잘 기억이 아, 나진 않는데 일단 추후 확인을 한번 해보고 그 뭐 알림으로 알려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무리.
네. 마지막으로 네.
포토타임 좀 주세요.
아, 포토타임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위에서 찍으면은 다리가 겁나 짧아 보이게 나오지 않나요?
길어 보여요.
길어 보여요? 약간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빼고 얼굴 뒤로 하고.
나 오늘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귀여워요, 정말로. 잘생겼다.
편지.
있나요? 네? 편지, 네, 편지 저희가 받아갈게요.
저희 마무리하고.
네. 아, 마무리하고 나서 그럼 받아주신다고 하니까 네, 앞에, 앞에만 제가 좀 받, 아, 마무리하고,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먼저 하시고.
네. 아, 오늘 윤하 UNPACK Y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즐겁게 지금부터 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잘 부탁드리고 우리 재미있게 많이 많이 놀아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 힘내세요.
고마워요.
윤하 누나 파이팅해요.
편지 말고.